자, 이번에는 제오 과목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수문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볼 스무 문항은 실제 시험을 치르신 몇몇 분들의 기억력에 도움을 받아서 만든 문제입니다. 특히나 출제 유형을 기준으로 기억을 했기 때문에 그 유형을 기준으로 하여 핵심 문구를 토대로 최근에 출제되었던 문제와 한국 전기설비 규정을 비교하여서 만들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몇몇의 문제는 실제 출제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문항이 아, 무조건 나오겠구나 이렇게 맹신하지 마시고 시험을 치르기 전에 참고용으로 시험 준비용으로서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수문항을 볼 텐데 각 문제는 한국전기설비규정을 보면서 간단히 풀이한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을 보면 철도, 궤도 또는 자동차도 전용 터널 안에 저압전선은 애자 사용 배선에 의해 시설해야 하며 이를 레일면상 또는 노면상 몇 미터 이상의 높이로 유지해야 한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한국전기설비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이 내용을 토대로 답을 골라보면, 자, 아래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를 레일면상 또는 노면상 이 점 오 미터 이상의 높이로 유지할 것. 그렇기 때문에 답은 바로 삼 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동기조상기를 시설하는 경우에 시설해야 하는 계측 장치가 아닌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실제 뭐 동기조상기를 시설하는 경우에 시설해야 되는 장치에 대한 설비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동기조상기에 전압 및 전류 또는 전력을 측정하는 장치가 필요하고, 그리고 동기조상기의 베어링 및 고정자의 온도를 측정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보기에 있어서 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동기조상기의 회전자 온도, 즉 사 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서 매설 깊이를 몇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자, 이에 대한 규정을 간단히 또 보면, 자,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일 미터 이상으로 하더라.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어, 뭐 예를 들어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는 곳이라고 출제가 되었다. 그럼 그때는 뭐 영 점 육 미터 요놈을 고를 수 있겠죠.
네 번째 문제입니다. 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서 사용하는 목주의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서 사용하는 목주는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 일 점 삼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에서 전로에 대한 정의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전로라고 하는 것은 통상의 사용 상태에서 전기가 통하고 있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대로 전기가 통하는 길이더라. 육 번입니다. 수용과 설비의 인입구로부터 조명까지의 전압 강하는 저압으로 수전하는 경우 몇 퍼센트 이하인가? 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이에 대한 내용을 또 띄워보면, 자, 수용과 설비 인입구로부터 기기까지의 전압 강하는 요 표에 주어진 값 이하이어야 한답니다. 그래서 저압으로 수전하는 경우에 조명의 경우에는 삼 퍼센트가 되고 기타 기기는 오 퍼센트가 됩니다. 지금 질문에서 물은 것은 저압으로 수전할 때 조명까지의 전압 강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고압 가공전선로의 경간이 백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지름 몇 미터 이상의 경동선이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에 관계된 설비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면 고압 가공 전선로의 경간이 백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의 전선로는 다음에 따라 시설을 해야 됩니다. 자, 보면 고압 가공 전선은 인장강도 팔 점 공일 킬로뉴턴 이상의 것 또는 지름 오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의 것. 자, 그래서 답은 사 번, 즉 오 밀리미터 이상. 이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 또는 이에 직접 접속하는 가공통신선의 높이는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에는 레일면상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뭐 철도 또는 궤도 하면은 그렇죠. 보통 이제 육 점 오 미터 많이 기억을 하시죠. 그래서 관계된 설비 규정을 보면, 자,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에는 육 점 오 미터 이상이 되어야 하더라. 그래서 답은 이렇게 사 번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보시면서 확실하게 챙겨 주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분산형 전원 개통 연계설비 시설에 대한 내용의 일부입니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분산형 전원설비 사업자의 한 사업장의 설비 용량 합계가 몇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일 경우에는 송배전 계통과 연계 지점의 연결 상태를 감시 또는 유효전력, 무효전력 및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시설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분산형 전원 계통 연계 설비 시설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분산형 전원 설비 사업자의 한 사업장의 설비 용량의 합계가 이요값 이상일 경우에는 송배전 계통과 연계 지점의 연결 상태를 감시 또는 유효전력, 무효전력 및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시설할 것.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열 번째 문제입니다. 전차선 및 급전선의 최소 높이에서 동적 높이는 공칭전압 천오백 볼트의 직류에서는 몇 밀리미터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자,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직류 천오백 볼트일 때 동적 높이는 사천팔백이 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언급을 하자면 확실한 건 아닌데 어, 정적이었던 것 같다, 어, 요 놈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던 것 같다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뭐 이 문제에 있어서 정적 높이에 대해서 나왔다면 그때 답은 사천사백이 되겠죠. 그래서 뭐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전기 울타리의 설비 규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에 대한 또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단 살짝 화면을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면 전기 울타리의 설비 기준 중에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 사용전압에 대해서는 전기 울타리용 전원장치에 전원을 공급하는 전로의 사용전압은 이백오십 볼트 이하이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시설 규정에 있어서 첫 번째, 전기 울타리는 사람이 쉽게 출입하지 아니하는 곳에 시설해야 하고, 전선의 인장 강도는 일 점 삼팔 킬로뉴턴 이상의 것 또는 지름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일 것. 그리고 세 번째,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에, 아이고, 요거는 오타입니다. 어, 기격거리가 아니라 이격거리입니다. 그래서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의 이격거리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일 것. 그리고 전선과 다른 시설물 또는 수목과의 이격거리는 영 점 삼 미터 이상일 것. 자, 이와 비교해서 답을 고르면, 자, 첫 번째, 일단 사용전압 이백오십 볼트 이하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울타리는 사람이 쉽게 출입하지 아니하는 곳에 시설할 것. 그리고 전선의 인장 강도 요거 이상의 것 또는 지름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일 것. 그리고 네 번째, 전선과 가공전선을 제외한 다른 시설물 또는 수목과의 이격거리는 영 점 이오 미터 이상일 것. 자, 여기 잘못됐죠. 영 점 이오 미터 이상이 아니라 영 점 삼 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다시 체크해 주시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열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이만 이천구백 대 삼천삼백 볼트의 변압기 설비를 지상에 시설하는 경우에 울타리, 담 등과 고압 및 특고압의 충전 부분이 접근하는 경우에는 울타리, 담 등으로부터 충전 부분까지의 거리 합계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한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간단히 띄워서 답을 체크하면, 자, 이렇습니다. 일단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일 때에는 울타리 담 등의 높이와 울타리 담 등으로부터 충전 부분까지 거리 합계는 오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어진 전압값 자체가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이기 때문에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뭐 요거를 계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시 보시면서 확실하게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광 표시장치 또는 제어회로 배선의 단면적은 다심 케이블 또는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고, 또한 과전류가 생겼을 때 대, 아, 자, 이것도 오타네요. 생겼을 때 에 자동적으로 전로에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한 경우에는 몇 스퀘어 이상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단, 옥내 배선의 사용 전압은 사백 볼트 이하이다. 자, 일단 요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일단 요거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주어진 지문에 관계된 설비 기준을 보면, 자, 저압 옥내 배선의 전선은 단면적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의 연동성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 및 굵기일 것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좀 더 자세히 보면 옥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경우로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제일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주어졌습니다. 즉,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얘를 볼 필요 없다. 아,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위에 지문에 주어져 있는 조건과 같은 항이 있습니다. 바로 요 놈이죠. 그래서 보면 전광 표시장치, 기타 이와 유사한 장치 또는 제어회로 등의 배선의 단면적 영 점 칠오 스퀘어 이상인 다심 케이블 또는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고 또한 과전류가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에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는 경우. 자, 그럼 이 경우에는 실제 이 일 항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단면적이 영 점 칠오 스퀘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참고로 여기 있는 다심 케이블 또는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이 아니라 연동선이 주어져 있고 뭐 합성, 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그리고 금속 몰드 공사, 그리고 덕트 공사가 주어진 경우에는 일 점 오 스퀘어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블로 주어져 있느냐, 연동선으로 주어져 있느냐, 이런 거 체크해 놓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이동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기의 기구의 금속재 외함 등의 접지 시스템의 경우에는 다음의 것을 사용하여야 한다. 자, 보면 저압 전기 설비용 접지 도체는 다심 코드 또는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의 한 개의 도체 단면적이 몇 스퀘어 이상의 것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관계된 설비 규정을 띄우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자, 맨 아래쪽에 저압 전기 설비용 접지 도체는 다심 코드 또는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의 한 개의 도체 단면적이 영 점 칠오 스퀘어 이상인 것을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래서 보면 지금 케이블이 주어진 경우 영 점 칠오가 되고요. 참고적으로 하나 더 보면 기타 유연성이 있는 연동 연선의 경우에는 일 점 오 스퀘어가 되더라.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에는 실제 앞에 있던 십삼 번에 대한 설비 규정과 묶어서 가면은 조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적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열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육십구 킬로볼트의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은 최대 사용 전압의 몇 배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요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에 지금 지문에서 주어진 조건은 육십구 킬로볼트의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항은 요 친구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영 점 칠이 배가 되겠습니다. 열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백오십사 킬로볼트 특고압 가공전선로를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특고압 가공전선을 지지하는 애자장치의 오십 퍼센트 충격 섬락 전압 값이 그 전선에 근접한 다른 부분을 지지하는 애자장치의 몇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특고압 가공 전선로는 전선이 케이블인 경우 또는 전선로를 다음과 같이 시설하는 경우에는 시가지 그 밖에 인가가 밀집한 지역에 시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사용전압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인 전선로를 다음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자, 그래서 지문에 주어져 있는 오십 퍼센트 충격 섬락 값에 대한 항이 있습니다. 자, 이 값은 그 전선에 근접한 다른 부분을 지지하는 애자장치의 값의 백십 퍼센트 이상인 걸 써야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친구겠죠. 실제 사용 전압이 백삼십 킬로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오 퍼센트 이상인 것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지문에 주어진 값은 백오십사 킬로볼트입니다. 그래서 요 항을 적용시켜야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백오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게 백오십사 킬로볼트가 아니라 육십육 킬로볼트인 것 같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육십육 킬로볼트로 주어졌다면 이때는 요 놈을 적용을 시켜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주어졌다면 이 경우의 답은 백십 퍼센트인 사 번이 될 겁니다. 근데 단순히 지금 요 지문 그대로를 본다면은 지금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구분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주택의 전기 저장장치의 축전지에 접속하는 부하 측 옥내 배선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였다. 이 경우 주택의 옥내 전로의 대지 전압은 직류 몇 볼트까지 적용할 수 있는가? 자, 그럼 이에 대한 규정을 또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 주택의 전기 저장장치의 축전지에 접속하는 부하 측 옥내 배선을 다음에 따라 시설하는 경우에 주택의 옥내 전로의 대지전압은 직류 육백 볼트까지 적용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일단은 답은 바로 사 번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밑에 조건을 보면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 자, 일단 지문에 보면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였다. 일단 조건이 있죠. 그럼 답은 확실하게 육백 볼트가 될 겁니다. 다음으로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에스엘브이와 피엘브이를 적용한 특별 저압에 의한 보호에 대한 내용 중 일부입니다. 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에스엘브이와 피엘브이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일 차와 이 차가 전기적으로 절연이 되어 있는 기준인데, 연원 같은 경우에는 비접지를 의미를 하고요. 연원 같은 경우에는 접지를 의미를 합니다. 그렇죠? 뭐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내용을 보면 특별저압 계통의 전압한계는 여기에 있는 항목에 의한 전압밴드 원의 상한값인 교류 얼마 이하, 직류 얼마 이어야 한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설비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맨 아래쪽에 전압밴드 원의 상한값인 교류 오십 볼트 이하, 직류 백이십 볼트 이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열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변압기에 의하여 백오십사 킬로볼트에 결합되는 삼천삼백 볼트의 전로에는 몇 배 이하의 사용전압이 가해진 경우에 방전하는 장치를 그 변압기의 단자에 가까운 일극에 시설하여야 하는가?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변압기에 의하여 특고압 전로에 결합되는 고압 전로에는 사용전압의 세 배 이하인 전압이 가해진 경우에 방전하는 장치를 그 변압기 단자에 가까운 일극에 설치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답은 세 배에 해당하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무 번째 문제입니다. 애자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을 시설할 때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경우 전선과 조영제와의 이격거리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규정을 또 띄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전선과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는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경우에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진 이 문제 기준에 의거하면 사백 볼트 이하로 주어졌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뭐 과연도 문제에서는 이 부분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사백 볼트 초과인 경우에는 특히 건조한 장소에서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일 것. 어쨌든, 어, 사백 볼트를 초과할 때 건조한 장소라면 사백 볼트 이하인 경우와 이격거리가 동일합니다. 혹시나 뭐 요게 출제될 수도 있겠죠. 건조한 장소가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사십오 밀리미터가 될 수 있더라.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챙겨 놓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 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수문항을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단순히 주어진 지문이 있으면 그 지문에 해당하는 설비 규정을 띄워서 어, 비교함으로써 답을 고른 형태로 간단히 봤는데, 모쪼록, 어, 이 수문항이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치르는데 좀 도움이 되는 문제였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신 이 수문항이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을 칠 때, 어, 여기서 좀 많이 겹쳤으면 <laughs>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씨비티이기 때문에 저 모르죠. 물론 시험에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수문항은 여러분들이 준비한 이 과목에 있어서 그냥 참고적인 용도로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